이 글자가 무슨 자인지 아시겠습니까? 절반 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절반, 반이라는 얘기입니다. 반조각, 육 급 한자입니다. 글자를 쉽게 배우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팔이죠. 두이, 뚫을 곤. 글자가 세워져 있죠. 세울곤이라고도 합니다. 뚫을 곤, 세울곤. 뚫을 곤이라고 했을 때는 송곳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이가 있죠. 둘로, 둘로 뚫어서 여덟 팔은 나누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반으로 나누게 되면 이렇게 되죠. 여덟 팔 나누다. 나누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나누다라는 의미로 해석되는 경우가 자주 등장하게 됩니다. 원점으로 가서 둘로 뚫어서 나누면 절반이 된다 이겁니다. 여덟 팔로 어원풀이하게 되면 절반 반이라고 유추하기가 힘들어지겠죠. 이때는 나누다는 뜻입니다. 나눌 팔 하면 되겠습니다. 둘로 뚫어서 나누면 절반이 된다. 절반 반이 되겠습니다.